자, 여러분들 오늘 체인바운티 코인 영상을 준비해 왔습니다. 여러분들 솔라나 코인이 십 배 상승할 때 사지도 못했고 이 봉크 코인 있죠. 얘 최근에 폭등할 때도 구경만 하셨죠. 여러분들 후회는 그걸로 충분하고 이제 이십육 년도 상반기가 왔습니다. 그 영광을 다시 한번 재현할 놈이 왔다라는 거예요. 제가 오늘 체인바운티 영상을 준비해 왔죠. 이거 꼭 기억하시고요. 지금 바닥권 제대로 탈출하고 거래량 터지기 시작했습니다. 이거 단순한 펌핑 아닙니다. 여러분들 스마트머니가 이동하고 있다는 증거고요. 아직 출발선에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 기회입니다. 집중해 주시고 오늘 영상 체인바운티 말씀드림과 동시에 영상 말미에 제가 엄청난 비밀 병기 하나를 준비해 왔습니다. 여러분들 다 좋아하실 만한 소식이니까 이거 영상 끝까지 보시면 다들 정말 좋은 정보 받아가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여러분들 결국에 체인바운티 코인도 이렇게 최근에 쭉 하락을 하다가 이제 막 거래량 터져주면서 상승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까라는 겁니다. 얘가 이제 상승이 나온다고 하면은 이렇게 한 번에 다이렉트로 스트레이트로 하루에 몇백 퍼센트씩 상승이 나오는 게 아니에요. 왔다 갔다 하긴 하겠지만 이런 식으로 점진적으로 상승이 올라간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세력들이 정해놓은 고점 찍고 나면은 쭉 하락하는 게 바로 코인입니다. 근데 대부분의 분들이 이런 좋은 자리에서 올라타더라도 이렇게 단계별로 올라갈 때 어느 구간에서 매도를 해야 되는지 잘 모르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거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제가 어떤 식으로 매매를 해야 최고의 수익을 낼 수 있는지 구체적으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우리는 앞으로 이런 것들을 찾아야 됩니다. 여기 지케이패스 보시면은 이렇게 급등이 나왔잖아요. 급등 나오기 전에 이런 바닥에 있는 구간을 노려야 된다라는 거고요. 이거 같은 경우엔 제가 앞으로 계속 알려드리도록 할 겁니다. 예, 화면 상단에 있는 휴대폰 번호 공일공 사팔이육 이일삼구 번호로 여기 오메가라고 제 이름 하나 보내주시면 된다라는 거고요. 제가 이거 일월 오일 날에 발송드렸습니다. 백팔십오 원 이하는 괜찮다라고 말씀드렸고요. 실제로 백팔십오 원 이하까지 이렇게 쭉 빠졌기 때문에 누구나 진입이 가능했던 상황입니다. 자, 백팔십오 원 이하까지 쭉 빠진 다음에 얼마나 상승했습니까? 지금 여기 보시면은 거의 구십 퍼센트 넘는 상승이 단 하루 만에 나왔다라는 거예요. 상승률이 구십 퍼센트 넘게 올라왔습니다. 이거 여러분들 전략적으로 매도 가격까지 다 드리고 있죠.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일 차 매도가 이백육십 원 이상에서 매도하시고 이 차 매도가 삼백 원 찍으면 전략 매도해라, 이런 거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지케이패스 같은 종목을 찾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거 정말 재미가 있는데 이런 걸 찾아내는 방법도 제가 전부 알려드릴 거고요. 자, 여기 있는 화면의 번호 공일공 사팔이육 이일삼구 번호 오메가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 결국에 우리 체인바운티 코인이 상승이 나왔을 때 예를 들어서 이제 전고점을 넘는다고 치면은 이렇게 미친 듯이 올라갈 거 아닙니까? 올라가다가 전고점을 돌파를 하는데 여러분들이 과연 이 전고점을 돌파하는 이 수익 구간까지 버틸 수 있냐라는 거예요. 너무나도 어렵습니다. 그렇게 버티기는.
그래요. 제가 여러분들이 안전하게 매도하실 수 있도록 여기 있는 일 차, 이 차 매도가 시청자분들 백 퍼센트 무료로 전달을 드리도록 할 겁니다. 이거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릴게요. 어떻게 드릴지. 자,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하나 더 말씀드리고 싶은 코인이 있는데, 여러분 이거 차트를 한번 보시면은 이게 다 세력들이 만든 차트다라는 거예요. 지금 여기서 이렇게 쭉 하락을 시키고 있을 때 거래량 보세요. 아예 거래량 자체가 없는 수준이다라는 겁니다. 이게 사실 코인의 세력들이 의도적으로 관심을 안 주는 거예요. 사람들 지쳐서 떨어져 나가게 하려고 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런 애들은 사실 차트적으로 분석해 보면 명확하게 보이는 차트다라는 겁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은 거래량 미친 듯이 터지고 있잖아요. 지금 한번 쭉 올랐음에도 불구하고 거래량 줄지 않고 계속 올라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락하는 동안에는 거래량 아예 안 나오다가 상승시키고 나서부터 거래량 미친 듯이 올려주고 있는 상태죠. 지금 영상 보고 계시는 시청자 여러분들, 아직까지도 시청해 주시는 분들께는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말씀드리는 건데, 이런 코인들 목표 가격 저희가 이천 퍼센트에서 한 삼천 퍼센트까지도 노리고 있다라는 겁니다. 제가 코인을 알려드릴 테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이런 거래량 같은 거 한번 체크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여기 있는 것처럼 이런 뜬금없는 코인들이 있습니다. 이십 달러에서 시작해가지고 칠천오백 달러까지 단 하루 만에 올랐습니다. 자, 몇천 퍼센트가 올랐다라는 거예요. 결국에는 이런 거 자체가 세력들이 미친 듯이 한번 끌어올리고 한번 떨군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도 이런 고점 근처에서 매도 한번 하면은 진짜 일에서 이 년 정도는 매수를 안 해도 될 정도로 큰 수익 얻고 코인 시장 졸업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코인들에 대한 목표 가격을 알려드리도록 할 겁니다. 공일공 사팔이육 이일삼구 번호로 문자로 오메가라고 써서 보내주시는 모든 분들에게 바로 이 초대형 세력이 진입을 한 코인 정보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코인 이천에서 삼천 퍼센트 그 이상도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데, 우리는 그 이상 올라가더라도 목표했던 수익률에서 딱 자르고 나와야 됩니다. 여러분들 너무 욕심부리면 다치게 되기 때문에 적당히 먹고 빠지면 너무 쉽다라는 거죠. 이번 불장에서 이런 코인들 두 개에서 세 개 정도만 매집해서 먹으면 일 년, 이 년 동안은 매매 안 할 정도의 수익이 생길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화면 상단에 있는 휴대폰 번호로 문자로 오메가라고 보내주신 분들 백 퍼센트 무료로 종목 전달해 드릴 거고, 지금 실시간으로 차트 계속해서 변하고 있으니까 빠르게 문자 보내주셔야 됩니다. 이번 이천이십육 년 코인 불장에서 졸업을 희망하시는 분들 종목 지금 백 퍼센트 무료 공개해 드리고 있으니까 여기 있는 것처럼 지금 바로 문자 오메가라고 세 글자만 보내주시면 제가 무료로 종목들 매수가 매도가 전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신청해 주셔야 됩니다.